오십 년을 버틴 단 세 가지 법칙. 조선에서 가장 무서운 남자. 왕 네 명이 바뀌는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수많은 정적이 사라졌지만 그는 오십 년을 버텼습니다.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살아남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. 조선 초 오십 세 관료 정암이 있었습니다. 그는 이십 세부터 삼십 년을 조정에서 살아왔습니다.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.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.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. 정암은 왕 앞에서도 소신을 굽히지 않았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말렸습니다.
대감, 그러시다가 화를 당하십니다.
하지만 정암은 듣지 않았습니다. 의로운 말을 하는데 무엇이 두렵소? 왕이 바뀌었습니다. 새 왕은 정암을 귀찮게 여겼습니다.
저자는 말이 너무 많다. 귀양 보내라.
오십 세의 정암은 변방으로 쫓겨났습니다. 십 년의 귀양 생활, 추운 겨울, 작은 초가집에서 정암은 후회했습니다. 내가 너무 앞섰구나. 혀는 칼보다 날카로웠다. 말 많은 자부터 무너지는구나. 십 년 후 특사로 풀려난 정암, 이제 육십 세가 되었습니다. 돌아온 조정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. 옛 동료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. 어떤 이는 반역죄로, 어떤 이는 파벌 싸움으로. 정암은 깨달았습니다. 권력은 바람처럼 바뀐다. 편을 가르는 자는 바람에 날아간다. 조정에 복귀한 정암, 이제 그는 달라졌습니다. 입을 닫았습니다. 꼭 필요한 말만 했습니다. 편을 가르지 않았습니다. 흐름을 읽고 바람을 보았습니다. 너무 앞서지도 뒤처지지도 않았습니다. 신하들이 물었습니다.
정암 대감님, 새 정책에 대해 어찌 생각하시오?
정암은 조용히 답했습니다. 때를 보겠소. 너무 앞서면 위험하고 뒤처지면 버려지요. 가장 오래가는 건 이 등이요. 십 년이 흘렀습니다. 왕이 또 바뀌었습니다. 신하들이 또 바뀌었습니다. 하지만 정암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. 칠십 세가 된 정암, 젊은 관료가 물었습니다.
대감님은 어떻게 오십 년을 버티셨습니까?
정암이 미소 지었습니다. 세 가지를 지켰소. 첫째, 입을 닫았소. 혀는 칼보다 날카롭소. 둘째, 흐름을 읽었소. 편을 가르지 말고 바람을 보았소. 셋째, 때를 알았소. 일 등은 위험하고 꼴등은 버려지요. 가장 오래 가는 건 이 등이요. 젊은 관료가 물었습니다.
그럼 대감님은 한 번도 욕심이 없으셨습니까? 정의를 포기하고 타협만 생각하셨는데.
정암이 잠시 생각하다 조용히 말했습니다. 내가 오십 세 때 큰 소리치며 의를 외칠 때 나는 십 년 귀양을 갔소. 하지만 조용히 살아남아 칠십 세가 된 지금 나는 백성을 위한 법을 세 개나 만들었소. 죽은 영웅보다 산 지혜가 더 많은 일을 하오. 살아남는 것이 이기는 것이요. 그제야 젊은 관료는 깨달았습니다. 정암은 비겁한 것이 아니라 더 큰 뜻을 품고 살아남았던 것이었습니다. 입을 닫고 흐름을 읽고 때를 알아라. 살아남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. 정암은 오십 세에 실패했지만 육십 세에 깨닫고 칠십 세에 성공했습니다. 당신도 늦지 않았습니다.